초점. 진짜?
오히려 좋다. 딱 내려앉히고.
음.
괜찮아. 노랬냐고?
아, 못 견딥니다. 그리고 제 리얼 이천. 뭐가 이렇게
예쁘세요.
남자친구, 여자친구예요?
아, 남친구 아니에요.
대구 사람. 아, 그러니까 문래 비냉 하나. 아, 어, 그래야겠다. 음. 음. 양념. 음. 수박도 떨어져. 그.
안에 우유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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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맛있어. 아니, 과일이 미쳤는데? 음, 너무 맛있어. 빙수 미쳤다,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음. 구경할 거 많겠다. 아, 너무 못생겼는데? 아, 뜨거워. 오, 벌써 시끄럽다.
우리는 다 끝났어요. 좋습니다.
이게 대구구나. 대구 소품.
소외계층을 지원할 수 있도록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교차 치맥 센세이션 전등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김범일 조직위원장님의 개막 선언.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대구 치맥 페스티벌
개막을 선언합니다.
와, 대박.
이쪽에도 환영 폭죽이 터지고 있습니다.
와, 미쳤다.
페스티벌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치맥의 성지 대구!
와, 대박. 너무 더워. 와, 완전. 네. 아. 와, 이게 야외 음악당이구나. 와, 진짜 낭만이다. 사람들 다 돗자리에. 와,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와, 이게 낭만이지. 음. 귀여운 계란. 에그돔.
솔로 신의 아이콘 퍼포먼스 여제 여러분, 청하의 무대입니다.
어, 미안해요. 맞네? 아. 잠깐만요.
이 여름 제철 농어, 연어, 제일 위에 강도다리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먹어야 돼. 아니 이게 약간 대구 사람들이 마른 이유가 혹시 더위를 많이 먹어서인가? 입맛이 없어. 그런 거 같아서.
미쳐요, 진짜.
대구 사람들이 마르고 예쁜 이유가 입맛이 없어서가 아닌가.
이거 먹었는데도 매웠어.
내가 이십 대 초
근데 내가 그걸 모르는 거야, 점점. 우와.
올라올 줄 몰랐어.
아니야? 감사합니다. 오, 대박. 대박이다.
그럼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여행.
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위에서 먹나?
어, 그러게. 더울 것 같은데?
전자가 너무 안 좋다고 사전 계약직으로 일 년 있다가 이제 씨이오가 나고 거기는 애초에 여러 부서 일하고 싶은 사람으로 만드는 게 그 회사의 목적인 것 같은데 내가
아, 이게 맞습니다. 여보, 안녕하셨어요? 앉아, 앉아.
사진 찍어줄게 한 번만.
약간 영원한 사랑이래요. 정말
부끄럽겠다. 아니야? 부끄럽게.
다섯 제약사 외국계를 처음 들어왔거든.
아니, 우리 오기 전에 그 얘기했어요.
근데 너무 좋아.
여기 모임 중에 언니랑 오빠가 제일 먼저 결혼하고 그 다음에 언니 결혼할 거라고.
영어를 너무 많이 써야 되고 너무 어렵고 다 영어로
왜냐면 여기 사람들 다 오래 연애해가지고.
이거 할게. 내가 나 이걸로 해도 돼?
살 거면서 왜 물어봐? 명동 쪽에 갔다고? 나 다음날 거기서 일하고 둘이 먼저 가고.
아니 아니 완전 아까 원래 광주 사람이세요? 응.
그러니까 썸 탈 때
나. 아니, 왜냐면 우리 막내가 서른이라고.
언니 근데 그거 오 년 전에.
그런 데가 목표긴 하지. 근데 되는 사람의 남사친들을 만나서 긴장하지 않아.
응.
아니 언니 약간 아 아니 예전에 만났을 때는
늘었어. 어. 아, 결국 그렇게 돼.
근데 갑자기
이 차 가자, 이 차 가자.
응.
안녕하세요.
습한데 덥진 않다. 오랜만이죠? 오랜만이에요? 왜냐면 얘가 서울 오랜만에 왔거든요. 맞아요. 오랜만입니다.
어, 여기 있네. 아.
어디야?
정석이 어디 있어? 빵 옆에서 해야겠다.
신랑
정석이 오빠 어디 있어?
정석이 담배 사러 왔어.
하나, 둘.
끝.
두 명이 앉아야 되잖아. 볼펜.
볼펜.
이렇게 주는 게 거의 너희가
감사합니다.
생각이었는데 그 친구가 나 청첩장 안 준 거야. 근데 막 뛰는 거야.
응.
안 갔어. 안 줬어.
그게 그렇다? 나도 있잖아.
근데 기도 오빠는 괜찮지 않아?
기도 오빠 괜찮아.
언니, 언니 가방이랑 내 가방이랑 드는 형부 불쌍.
다 같이. 짠.
어? 지게.
아, 진짜 하고 싶어. 나는 오케이, 알겠어. 계획이 있어. 앉아, 따라. 조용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우와.
우리 희진이는요 착한 친구예요.
이런 거지. 애는 착해요. 애는 할 수 있을까? 애는 착해요. 아, 저보고 다람쥐네요. 다람쥐요?
민경이가
어, 다 같이 막 정석 오빠는 어떻게 생각해? 정석이랑
그때야 그 연말 파티.
아니 내가.
이거 뭔데 이거?
언니가 이 얘를 좋아.
아니 이걸 좋아한다고.
에이, 정말이야. 그런 건 이런 거 보고 해. 너무 고맙고 행복하고 사랑해. 나 옛날 생각난다.
아, 즐거워.
빰빰.
나 이랬는데.
빰빰.
근데 오빠가 나한테 계속 말해. 희진이 앵무새 같다. 근데 왠 줄 알아? 이렇게 촉새 같은 애들이 막 나한테 맨날 막 뭐라고 뭐라고.
기빨리긴 해.
난 즐거워.
난 좋아. 근데 뭐 언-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만나니?
그러니까. 어?
우리 형부.
여기 머리 이거 보여줘. 여기 빈 거.
<laughs>
에? 예? 잘 먹었습니다.
같이 해야지.
선생님들 후원은 좋아요. 아유, 좋아요에 구독해주세요.
아, 박수!
저기 나와도 돼요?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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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결혼 결혼한대요.
결혼해요? 누가 결혼해요? 여기요 여기 여기.
이거 찍어. 누구야? 모르는. 안녕.
자매남.
제발. 알겠다고. 이거 아니잖아.
아까 다시?
다시 가. 다시 가. 어, 됐어, 됐어.
누웠어?
어, 어, 어.
시원해, 시원해.
왕크왕기 버터입니다. 왕크왕기. 왕크니까.
인사를 해야지, 바보야. 얼굴을 보여줘야지.
왕크왕기.
귀여운 강아지야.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진짜로. 싹싹냉면. 다 잘랐어? 어. 짠, 짠. 열무도 보여주세요.
아, 열무.
열무가 두 개입니다.
와, 야, 진짜 맛있겠다.
먹어봐, 맛있어.
짠. 강아지. 고사?
열무가 잘려가지고.
국물 좀 먹어야겠다.
이 당근이 있으면 제가 약간 오이 못 드시는 분들
야!
당근이 이렇게 씹히면은 기분이 확 상해요. 그래서 크게 맛이 안 느껴져가지고 그게 제일
아.
돌비는 좀 개맵인데?
미안.
오늘 리비똥이에요. 리비똥 아시죠?
음.
리비똥. 이게 원래
근데 이게 매운 냉면에 <clears throat> 비빔 그건가?
야, 이거 평소에 사 먹었거든. 맨날 만들어 먹고.
많이 안 사니까. 그리고 사실 제가 옷이나 뭐 이런 걸로는 맞는 브랜드가 또 가오잖아요.
고추 그거네.
고추.
완전 고추. 어.
이런 데 가방을 샀다는 애가 있거든요.
야, 버터야.
그냥 직장인 친구인데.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 가방을 들면 조금 더 내가 좀 정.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나랑 같은 직업군이랑 나랑 비슷한 내 친구들은 다 이걸 들었는데 안 들면 좀 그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한 열, 내 걱정하지 말고 본인 육 개월 잘못합니까?
내 걱정.
왜?
내 걱정 말고.
내 걱정.
생각나봐. 음. 만났을 때가 내 인생의 피크였어. 음, 음, 음.
이랑 보쌈 맛있잖아요. 그리고 거기 무슨 시장 좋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를 그렇게 걱정.
언니. 아이 예뻐. 아이 예뻐. 가보자고.